이거는 이렇게 주방 이렇게 예쁘겠지 뭐.
엄마도 네 시에 운동갔다 왔고.
콩국수! 아! 이렇게 해서 먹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조카님들 안녕하세요. 아, 좋은 하루 보내세요. 너무 예쁘다. 이거 만월 받은데. 여기는 이제 영양제 넣어놨어요. 꽃 없어도 뭐 건 줄 알고 주문했더만 너무 과하다. 너무 과하다. 그리고 이제 드디어 아, 대망의 노르딕 네스트 쇼핑했었던 거를, 장봤던 거를 한번 언박싱 해보겠습니다. 노르딕 네스트 오랜만에 저거 장봤어요. 노르딕 네스트 장 볼 때 기분 좋잖아요. 여기는 한번 들어가면 한 번 들어가면 헤어나올 수가 없어. 다 예뻐가지고 한참 고민하다 고민하다 고른 거거든요. 배송은 사실 며칠 전에 왔는데 너무 궁금해서, 그런데 이제 조카님들한테 보여드리려고 제가 이렇게 겉으로만 이렇게 이렇게 수량만 체크하고 아직 안 봤어요. 요거만 박스만 살짝 뜯었거든요. 하나씩 열어보겠습니다. 해외 배송이니까 기다리는 그 쫄깃함이 있어요. 짜라짜짜. 뭐 샀냐면 브라반티아 이거 음식물 쓰레기통으로 쓰려고 요거 샀어요. 제 음식물 쓰레기통이 없거든요. 그래도 옛날부터 살까 말까 한참 고민하다가 색깔이 예쁘잖아요. 민트색. 그래서 요거 음 이쁘네. 요거 샀고요. 작은 거부터 보여드릴게요. 따라란. 이거는 알레시 타이머. 이것도 고민한 지 한참 됐어요. 살까 말까. 짜잔. 귀엽죠? 이거는 타이머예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타이머를 맞춰놓고서 띠리리링 울리면은 끄는 거. 주방에다 두고 뭐 귀엽기도 하고 타이머로도 쓰고 하려고 이거 주문했고요. 설명서가 있네. 태어나네. 일본어는 있는데 한국어가 없네. 아, 참. 이 알레시가 참 디자인이 귀여워. 저 오리 주방세제도 알레시 거거든요. 빠밤 빠밤 빠밤. 이번 쇼핑에는 좀 귀여운 거 위주로 그동안 마음속에 담아두었었던 오브제들이랑 이런 걸로 주문을 한번 해봤어요. 짜잔. 이거는 이제 원래 케이크 스탠드예요. 오이오이 케이크 스탠드. 근데 귀엽잖아요, 디자인이. 너무 이쁘잖아요. 그냥 이렇게 두면 어떨까? 여기다가 뭐 저거 뭐야, 리모컨 같은 거 그냥 올려놔도 예쁘고, 에그타르트 같은 거 사오면 여기에다가 과일 같은 거 살려 여기다 놔도 먹어도 돼요. 플레이트로도 쓰고 여러 가지 용도로 그냥 오브제로도 쓰고. 이거 예뻐서 이거 주문했고, 그리고 빠밤. 어, 이거 담요. 이거, 어, 이것도 샀지? 따단. 어때요? 아, 사이즈가 좀 작네? 아, 이거 도마라 그래가지고 저는 도마 이걸로 쓰려고 이거 샀는데 내가 조금 사이즈를 제대로 파악을 안 했네. 그래도 <laughs> 예쁘니까는 이거 도마, 도마거든요? 고약인가 봐. 그래가지고 이거 한번 주문해봤습니다. Made in Sweden. 그리고 담요, 담요 하나 주문해봤어요. 이거 브리타 스웨덴 담요인데 이것도 일 년 고민했어요. 이걸 너무 사고 싶은데 집에 담요가 많으니까 살까 말까 살까 말까 하다가 이게 원래 쿠션까지 세트거든요. 쿠션이랑 같이 주문할까 말까 이러고 있었는데 쿠션이 단종이 된 거예요. 판매를 안 해. 그래가지고 이것도 판매 안 하게 될까봐 얼른 하나 주문해봤습니다. 이렇게 생겼어요. 컬러 엄청 예쁘죠? 이거는 저 이제 화이트 소파에다가 올려두면 좋을 것 같아요. 한번 놔둬볼까? 언박싱 끝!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주문했습니다. 노네프렌즈로 활동하고 있어가지고 할인 받아서 구매했어요. 주방템들이 많죠? 이거는 음식물 쓰레기통인데 예뻐. 그리고 이 도마. 도마는 <laughs> 아, 그리고 이거는 여기 이렇게 주방, 주방템들 한번 놔둬봤고요. 이거 미러 볼 예쁘죠? 아, 이런 데다 달아주고 싶다. 이렇게 달고 싶다. 벽 뚫어서. 그래서 브리타 스웨덴 담요는 이 소파에다가 걸치려고 하거든요. 이게 화이트 소파라서 화이트 패브릭이니까 좀 관리를 해줘야 되잖아요. 너무 때타면 안 되니까. 그런데 흰색이면 좀 심심하니까 어, 소파를 바꿀 수 없으면 담요로 이렇게 분위기 전환을 해주면 좋잖아요. 예쁘겠지 뭐. 이거 보나마나 이거 내가 일 년 동안 고민한 건데 일 년 동안 살까 이거 살까 딴 거 살까 고민하다가 드디어 단종되기 전에 예쁘겠지 뭐. 이거 딱 놔두면 사랑스럽지. 이거 봐. 예쁘지 뭐. 사이즈도 딱 맞지. 내가 딱 보면 알지. 화이트 소파는 아무리 세탁이 된다고 해도 세탁 맡기는 게 일이니까 좀 어느 정도는 이렇게 담요로 그냥 이거 하나 올렸을 뿐인데 분위기가 바뀌니까 이렇게 하고 이제 여기에다가 이렇게 분홍색 쿠션 이렇게 두면 되거든요. 어때요? 예쁘죠? 브리타 스웨덴 담요 잘했죠? 잘 골랐어요. 아주. 이런 식으로 핑크색 담요, 도마, 음식물 쓰레기통, 타이머. 끝! 다음날 아침에 눈 떠서 침대에 누워서 엄마랑 통화해요.
김치 깍두기.
아, 아이, 시끄러워.
어, 이면수.
임면수, 고등어, 갈매기살, 그리고 또 홍합 미역국.
어, 어. 그렇게 진수성찬으로 먹어, 이 아침에?
어, 아침 오늘 일요일이잖아. 고기도 굽고.
어,
또 나는 고기 안 먹으니까 생선을 굽고.
어.
그렇지.
아이고, 엄청나네.
아유, 먹고 싶어서 어떡하, 빨.
너도 해먹어 한 마리 사다가 이면서 튀겨 먹어봐. 기가 막히게 부들부들해.
너도 사다 해먹으라, 써가. 한번 튀겨 먹어봐라. 진짜 맛있단다.
이만보다 부들부들해.
이면수 맛있지.
고등어는 짭짤하고 입에서 부들부들해.
새벽 네 시 되면 우리 상나. 엄마도 네 시에 운동 갔다 왔고,
강도가 많이
어,
형님도 네 시에 일 나갔고, 우리 집은 새벽에만 다 일어났어.
응. 그러니까는. 아유, 자고 일어나서 우리 엄마 아침에는 밥을 뭘 잡수나 걱정이 돼서 전화 한번 해봤지.
엄마 바로 생각났구나.
응. 엄마 식욕 없으면 추어탕이라도 포장해 갈까 싶어갖고 걱정이 되니까.
<laughs> 괜찮아. 좀 나았어, 엄마 이제.
목소리는 좀 괜찮네?
좀 나았어. 자꾸 좋아지고 있은 것 같아.
그래요? 아, 제발 몸 안 아프면 좋겠다, 우리 엄마.
음. 김치볶음밥 한 게 진짜 맛있더라.
그래요?
너 그거 해 먹어봐. 진짜 맛있다.
어떻게 하나? 우리 엄마표 김치볶음밥은 어떻게 하나?
그 김치 속을 털어내고 김치를 쫑긋 볶음밥 하듯이 썰어. 엄마가 그 식용유 준 거 여기 이렇게 둘러 좀.
어, 아보카도요. 응.
이제 김치가 어느 정도 볶아졌으면 밥을 이제 너 먹을 만큼 넣어서 볶아.
어, 어,
볶고 또 계란 후라이를 해가지고 막 뿌개 불어 이렇으면 이렇게 김치 볶기 전에 후라이에서 딱 내놓던지 가지고.
응. 뿌개 불어. 뭐야, 김치만 볶아서 후라이만 올리면 끝이야?
음, 그렇게.
아무것도 안 집어넣어?
음, 그러면 간이 딱 맞아 또. 볶은 다음에 참기름 좀 넣고 빼주면.
그거는 내 해먹을 수 있겠는데?
음, 그렇게 한번 해봐. 진짜 맛있어. 엄마 김치는 또 많이 줄게.
김치 그래서 엄마가 준다 해서 내가 열심히 먹고 있지.
김치니까 이제 열심히 먹고 그렇게 한번 볶아봐. 성공인가.
성공인가 아닌가 그러면 한번 해보고 말씀드릴게.
음, 음, 김치 너무 조금 너무 맛이 없다.
알겠어. 엄마 그 아빠
계란 안 볶아야 돼 같이.
아빠.
응?
아빠. 그리
엄마 아빠랑 통화하면서 잠 깨고 일어났어요.
조카님 좋은 아침.
엄마가 최근에 몸이 안 좋으셨거든요. 입맛이 없어서 음식을 통 못 드셔서 매일 힘이 없어 걱정이었는데 아침에는 맛있게 식사하시고 계셔서 마음이 편안했어요.
아침 환기를 시켜볼게요.
오늘도 못 드시고 계시면 집 앞에 추어탕 포장해서 엄마네로 가려고 했는데 목소리 들으니 좋아서 저도 오늘 하루 건강한 거 먹고 언박싱도 하고 편집도 하다 보면 하루 다 가겠지 뭐. 아침 공기가 정말 시원해요.
날씨가 좋죠? 아침 메뉴는 콩국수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콩국수! 콩국수가 최고 맛있지.
콩국수에 미쳤잖아요.
콩국수 좋아.
국수도 종류별로 시켜 먹고 있는데 역시 맛있는 건 우리밀 국수예요. 현미국수는 고소해서 먹을만 하던데
국수 삶아줄게요.
보리국수는 저한테 너무 질기더라고요.
국수 오 분 삶아주고 국수 다 삶아졌고요. 여기에다 먹겠습니다.
콩국수에 미쳐서 양해 부탁드립니다. 죄송합니다.
먹고 이만큼은 이따 간식으로 마시지 뭐. 이것도 단백질이니까는.
알룰로스 가루 다 떨어져서 액체로 넣어줄게요.
알룰로스 액체 넣어주고 소금도 뿌려줄게요. 섞어보겠습니다.
맛 볼게요.
좋아 좋아. 국수를 넣어줄게요.
아직 한 달 연속으로 못 먹어서 그런지 질리지가 않아요.
오이 넣고 참깨,
그런데 밀국수는 당이 훅 올라가서 그런지 조금만 먹어도 배가 훅 불러요. 현미는 덜 그러긴 하던데 저는 몸이 예민해서 그런지 당이 올라가는 게 느껴지더라고요.
열무김치랑
엄마 아빠가 만들어주신 밑반찬에 같이 먹을게요. 후다닥 차려봤어요.
이렇게 해서 먹어보겠습니다.
혼자 먹는 날에는 아일랜드 싱크대에서 스탠딩으로 먹기도 해요. 너무 맛있으니까는 앉아서 집중해서 맛있게 먹었어요.
맛있다. <laughs> 밥을 먹었으니까는 배부르게 해. 언박싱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며칠 전에 수령했는데 조카님들하고 같이 뜯으려고 기다렸어요.
아우, 열고 싶어도 안 열고 기다렸죠. 조카님들 보여드리려고.
레오로 매장에 구경 갔을 때 보니까 하늘색 거울이 엄청 예쁘더라고요. 마음속에 찜꽁해놓고 있었다가 조카님들 보여드리려고 주문해봤어요. 하늘색이니까는 여기저기 놔둬도 예쁠 것 같아요.
어머!
포장이 아주 튼튼하더라고요. 조립도 비교적 간편해서 쉽게 조립할 수 있어요. 조립 담당은 여보 당신인데 오늘은 제가 해보겠습니다.
조립 완료했고요. 밥 먹고 소화 다 됐지 뭐. 이거 조립하다가. 조립이 뭐 그렇게 어렵진 않을 텐데요. 할만하던데 조립?
미끄럼 방지 패드까지 부착해주면 완료!
좋았어. <laughs> 이렇게 붙여줬고 스티커까지.
오이구. 어우, 오늘도 운동 제대로 한다.
생각보다 많이 무거워요.
근육 운동 제대로 해. 이렇게. 안녕하세요. 이렇게 콩국수 먹은 게 소화가 다 돼버렸어. 이렇게 설치 한번 해봤습니다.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조카님들 안녕하세요. <laughs> 새로운 거울과 막내 이모. 응, 예뻐. 하늘색 이쁘다. 이 거울 예쁘지 뭐. 레어로우 거울. 블루, 한때 블루에 꽂혀가지고 블루템들 주문했는데 이게 거울이 늦게 도착해가지고 여름에 주문했는데 가을 됐지 뭐. 누락됐대요 제게. 아, 어떻게 누락이 되냐? 그래서 좀 늦게 도착했어요. 그래도 뭐 어떡해. 예쁜데. 뭐 이쁘죠? 아, 좋은 하루 보내세요. <laughs> 테무 쇼핑을 한번 해봤죠. 테무에서 몇 가지를 골라봤거든요. 뜯어보려다가 여기까지만 뜯고 또 카메라를 깜빡해가지고 킨, 킨 거예요. 자, 이거 먼저 열어보겠습니다. 저희 집에 어울릴 만한 것들로 골라봤어요. 아, 귀여워. 이건 테무템 치고 성공인데? 오렌지 주스 화병. 이거는 뭘까요? 뭘 골랐을까? 내가 뭘 골랐는지도 기억이 안 나는데 하루 종일 봐도 뭘 사야 될지 뭘 사야 될지 내가 스스로도 헷갈리는 곳이 테무. 그냥 막 스트레스 받았고, 받아가지고 쇼핑은 하고 싶고 뭐라도 하나 사고 싶다 그러면 테무에서 구경하다 보면은 해소가 될 것 같은데요. 음, 포장도 특이하네 테무는. 오, 이거, 이거 사고 싶었어. 어! 테무템 이번에 성공이다. 너무 예쁘다. 이거 만 얼마던데. 오씨, 테무도 음, 괜찮네. 포장 상태가 좀 괜찮은 것 같은데요? 많이 샀네? 지금 아직 이건 안 뜯어봤지만 이게 십만 원어치예요. 제가 십만 원어치 쇼핑했거든요.
귀여운데? 버섯? 이번에 선택 잘한 것 같은데? 이번에 아주 빼다가 깨지겠는데? 헉, 마음에 들어요. 저 마음에 들어요. 어머, 나 이렇게 귀여운 거 찾았었구나. 성공이다. 와, 지금까지 성공입니다. 이거는 뭘까? 오, 잘 샀는데 레몬 주스 화병. 아주 그냥 화병은 종류별로 예쁜 건 제가 싹 담아봤어요. 이런 거 만 얼마던데? 만 얼마던데. 이거 마지막. 어, 나 이거 마지막 뭐 샀는지 내가 기억나. 아, 여기 또 있네. 아, 기억났다, 기억났다. 어울리는 걸로 골라왔는데 이것도 성공일란가? 아, 색깔이 살짝 칙칙하네. 그렇지만 뭐 나름대로 괜찮아요. 조그만하네. 짜라란. 장화. 어, 이렇게 십만 원어치 선택해봤습니다. 이걸로 한번 주방 살짝 꾸며볼게요. 마음에 들어? 진짜 성공했다. 이 정도면 성공인 것 같은데요? 근데 좀 더 지켜봐야 돼. 좀 더 지켜봐야 하고 성공인지 아닌지 판단할 수 있어. 이거는, 이거는 참 마음에 드네. 귀엽네. 이거는 좀 감성감성 하잖아요. 여러 용도로 써도 되는데 저는 이거 키위 같은 거 담는 걸로 한번 써봤습니다. 큰 거 있으면 진짜 이쁘겠다. 한 이만한 거. 복숭아 같은 거 막 담아놓게. 이것도 테무에서 그때 샀었던 건데 여기는 이제 영양제 넣어놨어요. 그리고 이거는 꽃병이어가지고 꽃을 꼽아봤는데 꽃 없어도 뭐 귀여우니까 이쁘지 뭐. 이렇게 이런 컨센트 가리는 용도로. 그리고 이거는 버섯. 이런 것도 뭐 뭐지 주방 귀여우면 좋지. 근데 이건 좀 비쌌거든요. 그랬더니 상태가 좋고 이거는 쌌어요. 근데 똑같은 건 줄 알고 주문했더만 얘는 싸구려예요. 얘는 세라믹이고 얘는 뭐 그냥 이상해. 그리고 신발은 뭐 그냥 귀여우니까 영양제 넣기에는 사실 조금 작은데 이것도 꽃병인데 이렇게 뭐 그냥 뭐 주방에 쓸데없이 이렇게 두면 어떤데 누가 뭐라고 한다고. 내가 두고 싶으면은 두는 거지. 이렇게 위에다가 해놓으면 좀 과한가? 너무 과하다. 너무 과하다. 뭐냐 이게. 아유 몰라. 그냥 일단 이러고 내비두고 가서 좀 쉬어야지.
조카님 쉬었다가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오늘까지 연휴죠. 마지막 날까지 맛있는 거 많이 잡수세요.